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건 잘 아시죠? 근데 막상 수영장이나 헬스장을 가려면 이용료가 부담스러워서 망설이셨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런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된 반가운 소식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스포츠 시설 이용료를 최대 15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어르신 스포츠 바우처 제도를 소개해드릴게요. 수영, 헬스, 파크골프 같은 운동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게 도와주는 제도인데요. 신청도 어렵지 않고 사용처도 전국 곳곳에 있어서 정말 유용합니다. 건강도 챙기고 여가 시간도 알차게 보내고 싶은 분들께는 정말 딱 맞는 제도예요. 1. 제도 요약부터 찬찬히 살펴볼까요? 누가 받을 수 있나요? 만 65세 이상이면서 기초연금 수급자. 얼마나 지원되나요? 1인당 최대 15만 원, 1회 5만 원씩 총 3회. 어디서 쓰나요? 제로페이 가맹된 수영장, 헬스장 등 전국 약 4만 개 시설. 언제 신청하나요? 1차 8월 4일부터 13일, 2차는 10월 예정. 언제까지 써야 하나요? 9월부터 사용 가능, 10월 31일까지 써야 함. 어떻게 신청하나요? 어르신 스포츠이용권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 누가 운영하나요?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 2. 어떤 분이 신청할 수 있나요? 65세 이상이라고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만 해당됩니다. 신청 조건은 아래와 같아요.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 국내 거주 중이며 신청 기간 중 해외 체류나 사망 상태가 아닐 것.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등 다른 유사 지원과는 중복 불가. 특히 기초연금 수급자이신 분들은 이미 소득이나 재산 심사를 마치셨기 때문에 추가 서류 없이도 손쉽게 신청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3. 지원금은 어떻게 나눠서 주나요? 한 번에 15만 원을 다 주는 게 아니라요. 1회 5만 원씩 총 3번에 걸쳐 나눠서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 5만 원 지급. 이걸 다 쓰면 두 번째 5만 원 지급. 또 다 쓰면 마지막 5만 원 지급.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돼요. 회차별로 다 써야 다음 바우처가 나옵니다. 이렇게 분할 지급되는 이유는 실제 사용률을 체크하면서 예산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기 위해서인데요. 따라서 받은 바우처는 꼭 기한 내에 사용하셔야 다음 회차도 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4. 어디서 쓸 수 있나요? 제로페이 가맹된 스포츠 시설에서만 사용 가능해요. 예, 수영장, 헬스장, 파크 골프장, 요가센터, 탁구장 등 전국에 약 4만 3천 개 시설이 있어서 우리 동네에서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단 꼭 제로페이 가맹 여부는 확인하셔야 해요. 제로페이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수영장을 갔는데 제로페이 가맹이 안 되어 있다면 사용할 수 없으니까요. 5. 제로페이로 받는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현금처럼 손에 쥐어지는 게 아니라 비플 제로페이, 체크페이 같은 앱 안에 바우처가 충전되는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QR코드 찍어서 결제하면 그 안에서 금액이 자동 차감되는 방식이죠. 복잡하지 않고 카드나 현금 없이도 결제할 수 있어서 편해요. 요즘은 어르신분들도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 자주 사용하시잖아요. 제로페이 앱도 비슷하게 생겨서 사용법만 한번 배워두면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어요. 6. 신청 방법은요? 1. 어르신 스포츠이용권 홈페이지 접속 ssvoucher.co.kr. 2. 신청하기 클릭. 3. 휴대폰 인증 또는 공동인증서로 본인 인증. 4. 간단한 신청서 작성 후 제출하면 끝. 디지털이 어려우신 분은 일부 주민센터나 복지기관에서 도와주는 경우도 있으니 근처 기관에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받아도 되고요. 컴퓨터가 없어도 스마트폰만 있으면 신청 가능합니다. 7. 신청 일정은 이렇게 됩니다. 1차 신청 기간 8월 4일 오전 9시부터 8월 13일까지. 선정 결과 발표 8월 말 문자로 안내 예정. 바우처 사용 가능 시점 9월부터. 사용 마감일 10월 31일까지. 2차 신청 기회 10월 중 한 번 더 있을 예정이에요. 꼭 기억하실 점. 사용 기한을 넘기면 바우처는 소멸되고 다 쓰지 않으면 다음 회차 지급도 안 된다는 점. 8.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1. 스마트폰 없으면 신청 못하나요? 꼭 그렇진 않아요. 지자체나 복지기관에서 도와주는 곳도 있어요. 2. 우리 동네에 제로페이 스포츠 시설이 없다며? 사용이 어려워요. 신청 전에 꼭 사용 가능한 시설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3. 다른 스포츠 지원 바우처랑 같이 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등과는 중복 안 돼요. 4. 신청만 하면 다 받을 수 있나요? 그렇진 않아요. 예산 한도 내에서 선정되기 때문에 조건 충족 여부에 따라 결정됩니다. 5. 가족이나 친구에게 대신 쓰게 할 수 있나요? 절대 안 됩니다. 본인만 사용 가능하고 위반 시 환수될 수 있어요. 6. 운동시설에서 뭘 해야 하나요? 결제는 어떻게 하죠? 바우처가 충전된 제로페이 앱으로 QR코드만 찍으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번 기회 꼭 챙기셔서 건강도 챙기고 지갑 부담도 줄여보세요. 우리 동네 헬스장이나 수영장에서 신나게 운동하시고 더 활기찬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